말씀의 제목은 한번 따라할까요? 변화된 사람. 네, 변화된 사람입니다. 예수를 만난 사람들은 모두 변화를 받습니다. 아멘입니까? 예, 예수 만난 사람은 다 변화를 받아요. 우리도 예수 만난 사람입니다. 변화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를 믿고 가장 극적으로 변화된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의 변화는 예수를 핍박하던 사람에서 그 예수를 전하는 자로 완전히 백팔십 도 인생이 바뀌어진, 말 그대로 가장 드라마틱하고 가장 극적인 변화를 보여주는 변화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변화된 삶을 살 수 있을까? 성경에 수많은 변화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지만은 오늘은 특별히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아, 예수 만나면 저렇게 바뀌는구나, 예수 만나면 저렇게 변화되는구나, 우리도 예수 만난 사람들인데 하나님 사도 바울처럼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변화된 사람의 모습을 함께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안에서 변화된 사람들의 특징은 어떤 것일까요? 사도 바울은 변화된 사람이었는데, 변화된 사람은 첫 번째로 한번 따라합시다. 엎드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엎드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아멘. 엎드릴 줄 아는 사람. 바울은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음을 굉장히 자랑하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의 권세를 위임받아서 어딜 가든지 아, 내가 권력자들, 권세가들, 이런 사람들과 가까운 사람들이라고 늘 자기를 보여주고 드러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 있는 사람들 보면 어깨가 쫙 펴지고 턱이 탁 들어 올라가서 당당하잖아요. 왜요? 돈이 있거든요. 힘이 있거든요. 예, 힘 있는 자들과 가깝거든요. 그래서 얼굴을 보면 당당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더 의지하게 되죠. 내가 가진 힘과 재력과 내가 가진 여러 가지 예, 좋은 것들을 의지하다 보니까 항상 자기를 의지합니다. 그랬던 사도 바울이 어느 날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자, 사람들을 잡으러 가는 그 길에 정오 가운데에 하늘에서 빛이 나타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여기에서 예수님 만난 다음에 첫 번째로 나타난 증거가 뭐냐? 그가 거꾸러졌다는 거예요. 엎드려졌다라고 하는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만나니까 고개 턱을 치켜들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어딜 가든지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어떤 사람인데, 자신의 권력과 힘과 인간관계, 재력들을 자랑했던 그가 예수 만난 다음에 첫 번째로 나타난 증거가 뭐냐? 거꾸러졌다는 거예요. 엎드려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녹아지고 깨지고 엎드려져 주님의 말씀을 듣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제대로 하려면 먼저 주님 앞에 엎드려져야 합니다. 엎드려져야만이 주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으로 들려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엎드려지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교회 밖에서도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 주님을 찾는 사람들이 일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찾지 않고 엎드려지지 않는 사람들이 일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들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덕이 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특별히 조원교회 모든 직분자는 엎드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니, 엎, 직분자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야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예수 만난 사람, 변화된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이라고 하는 사실. 우리가 예수를 만났다면은 엎드려져야 되겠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 늘 엎드렸습니다. 여러분, 출애굽 사십 년 광야 생활 가운데 문제만 생기면 모세는 엎드리고, 문제가 생기면 또 엎드리고, 어려운 일 만나면 엎드리고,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큰 일을 앞에 두고도 모세는 항상 엎드렸다라고 하는 사실이. 모세만 그랬습니까? 다윗도 그랬습니다. 엘리야도 그랬습니다. 예수 만난 사람은, 변화된 사람은 다 엎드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엎드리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을 보면서 아직 사울일 시, 시, 시적에 얼마나 하나님이 그 사울을 안타깝게 여기고 불렀습니까? 근데 들리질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안타까운 탄식이 사도가 되기 전에 사울은, 바울 되기 전에 사울은 들리지 않았어요. 아버지의 탄식이 들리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탄식이 들리지 않았어요. 근데 그가 엎드려지니까 주님의 음성이 들려오기 시작한 거예요.
엎드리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엎드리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엎드리면 해결의 열쇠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조원의 모든 성도들이 엎드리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사람에게 축복하겠습니다. 엎드리는 사람 됩시다.
엎드리는 사람 됩시다.
할렐루야. 우리 목회자들 엎드리고, 장로님들 엎드리고, 권사님들 엎드리고, 끈질기게 매달리고. 두 번째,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만난 사람, 변화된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따라합시다. 주님의 음성을 조용히 듣습니다. 예, 주님의 음성을 조용히 들어요. 칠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할렐루야.
아멘.
예. 사도 바울이 예수 만난 다음에 그 다음에 첫 번째로 모였던 모습은 바로 엎드려졌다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오늘 칠 절에 보니까 내가 땅에 엎드려져, 그 다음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는 바울에 대해 소문을 듣고 있던 유대인들이 사정없이 그를 폭행했습니다. 가까스로 천부장의 도움을 받은 바울이 허락을 얻어서 자신이 어떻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지 증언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는데 히브리 말로 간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가짜가 아니구나. 정통 유대인이구나. 이때 유대인들이 조용히 듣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어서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비치고 땅에 엎드려져 있는 사도 바울에게 소리가 있어서 들었다라고 증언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보니까 바울과 함께 있는 자들은 하늘에서 빛이 비춰오는 건 봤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만 나타나는 증상이 있는데, 현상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사도 바울만 음성을 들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다른 자들은요, 음성을 듣지 못했는데 사도 바울은 음성을 들었어요.
바울은 주님의 음성을 똑똑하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예수님께 묻습니다. 팔 절에 당신은 누구십니까? 사울아 사울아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시니라. 십 절에 또 조용히 예수님께 묻습니다. 주님, 그러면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듣겠습니다. 내가 듣겠습니다. 지금 듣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만난 다음에 사도 바울은 어떻게 됐습니까? 듣는 자가 되었어요. 변화된 사람의 특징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조용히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조용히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자입니다. 듣지 않고 내 말만 많이 하는 자는 변화된 사람의 모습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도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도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변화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성도입니다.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만난 사람들입니까? 변화된 사람들입니까? 할 말이 없어서 안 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예수 만난 사람이기 때문에, 변화된 사람이기 때문에 내 말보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더 듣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는 조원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조용히 주님께 나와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사람들은요, 예수 만난 사람들은요, 다 엎드리는 자들이었고 엎드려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들이었어요. 이게 바른 신앙생활이죠. 우리 조원의 성도들 모두가 엎드리는 자, 그리고 조용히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음성을 들어서 신앙생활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변화된 사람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에게서 드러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따라합시다. 절제할 줄 아는 열심이 있습니다.
절제할 줄 아는 열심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 엎드리는 자였습니다. 예수 만난 사람, 성령의 사람, 변화된 사람은 다 엎드리는 자였고, 엎드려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였어요. 듣는 자였다는 사실. 그리고 나서 변화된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일하게 하시죠. 근데 그 일할 때에 열심히 있는 자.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열심히 있는 자라. 사도 바울은 열심히 있는 자였습니다. 사람의 몸에 있는 체온은 생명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열이 있을까요? 열이 없을까요? 열이 있죠. 이재하 집사님, 아까 들어오실 때 체온 재셨어요? 몇 도가 나왔어요? 삼십육 점 일 도예요. 예. 그것이 우리는 적당한 온도라고 얘기를 하죠. 죽은 사람에게는 열이 없습니다. 열이 있어야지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있어야 살아있는 신앙생활, 그리스도의 믿음 생활에도 열심히 있어야 된다는 사실. 열정과 열심이 식은 사람은 죽은 시체와 같이 신앙생활할 수밖에 없어요. 능력도 없고 생명도 없고 영향력도 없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여러분, 사람에게 열이 있긴 해야 되는데 이 열이 너무 높으면 어떻게 돼요? 문제가 생기죠. 고열 때문에 생명까지도 위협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열이 너무 낮으면 어떻게 돼요? 저체온증으로 여러분 쓰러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열이 있는데 열이 너무 차, 어, 낮아도 안 되고 열이 너무 높아도 안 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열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친 열심도 문제고 너무 열정과 열심이 없는 것도 문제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떤 열심을 가지고 있었느냐? 절제 있는 열심. 따라합시다. 절제가 있는 열심.
절제가 있는 열심.
사도 바울의 특징이에요. 절제가 있는 열심. 디도서 일 장 팔 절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을 좋아하며 근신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누가 봐도 열심히 있는 사람이죠. 근데 마지막에 뭐를 붙였냐 하면 절제하며 그랬어요. 거룩하게 열심히 선을 행하고 하면서도 항상 그 열심이 절제라고 하는 것에 항상 들어가서 지나친 열심, 과한 열심, 사람의 열심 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이. 사도 베드로도 베드로후서 일 장 육 절에 말합니다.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즉 변화된 성도는 절제할 줄 아는 열심과 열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 조원의 성도들이 그런 열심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인간적인 열정만 가지고 이래서는 안 됩니다. 너무 열정이 없고 열심이 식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의 근거에서 절제할 줄 아는 그러한 열심들이 있을 때에 여러분, 여러분들의 열심과 여러분들의 사역이 빛이 나고 열매가 맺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사도 바울과 사도 베드로는 이 비밀을 알았어요. 바울은 길리기아 다소 출신으로 예루살렘에 유학하여 가말리엘 문화에서 배운 것은, 배울 것은 다 배운 사람이었습니다. 더욱 그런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새롭게 변화가 되어 이제는 하나님께 대한 열심이 여기에 절제와 인내와 경건이 더해지니까 성숙된 열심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성숙된 열심이 있습니까? 그 우리는 한국에는요, 이 속담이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뭐라도 간다고요? 중간이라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열심히 있게 하되, 무언가 주님을 위해서 일하되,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 절제가 더해지고 인내가 더해지고 경건이 더해져서 우리가 가진 열심이 성숙한 열심이 될 때에 여러분 교회는 아름답게 변해가고 여러분들의 사역에 열매가 맺어지고, 아멘입니까? 예, 이게 정말 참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이 아니겠는가. 막 열심은 있는데 여러분 그 열심 때문에 시험 드는 사람들도 많아요. 예. 지나친 열정 때문에 혹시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문제가 생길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세우고 많은 성도를 돌봤던 사도 베드로나 사도 바울은 이것을 중요하게 여겼던 거예요. 그래서 성경 곳곳마다 아, 너희들이 열심 있게 하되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하되 여기에 절제가, 인내가, 경건이, 인격이 더해져서 우리의 열심이 성숙한 열심이 돼야 우리의 교회가 건강하게, 우리 신앙생활이 건강하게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 조원교회가 열심 없는 교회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열정이 있고 열심이 있되 우리의 열심이 성숙해져 있는 열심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 열심을 내면 낼수록 교회가 더 하나 되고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조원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변화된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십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예수 만났습니다. 사도 바울이 변화됩니다. 그래서 그는 엎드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내가 막 말을 하고 내 주장을 하던 사람에서 이제는 조용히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가 되었습니다. 엎드려지고 꼬꾸라져서 하나님의 말씀에 조용히 귀 기울이는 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주님에 대하여 원래부터 열심이 있었지만은 그 열심은 인간적인 열심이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예수 만나 변화되고 성령의 사람이 된 다음에 그의 열심은요, 성숙해져 있는 열심이 됐습니다. 인간적인 열정과 열심이 아니라 바로 인내가 더해지고 절제가 더해지고 경건이 더해져서 아름답게 열매 맺고 꽃 피우는 그런 열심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변화된 사도 바울에게 주님은 뭐를 요구하시느냐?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여, 내가 무엇을 하리까? 바울이 물으니까 아나니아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울에게 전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모든 사람 앞에서 지금 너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라. 예수를 증거하라고 하는 증인된 삶을 살라고 하나님의 뜻을 바울에게 전달해 주는 것입니다. 그가 본 것은 살아계신 예수님이었으며 그분으로부터 말씀을 듣는 것이었습니다. 주 예수님은 분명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으나 사도 바울이 본 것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지금도 역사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증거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바로 이것입니다. 증인된 삶 살라고, 지역사회에 예수를 증거하라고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변화되지 못한 사람은요, 자꾸 자기를 증거하려고 그래요. 예, 나를 나를 증거하려고 그래요. 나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자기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러나 변화된 사람은 나를 보여주려 하지 않고 예수님을 증거하려고, 예수님을 드러나게 하려고 하는 사람이 바로 변화된 사람의 특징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나를 드러내고 나를 보여주는 건 세상에 가서 하세요. 세상에 가서는 나를 전혀 드러내지도 못하고, 교회에 와서는 그냥 내가 내가 여러분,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건 세상에서 하시고 교회에서는 아버지께 인정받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여기 와서 사람 인정받을 거 뭐 있습니까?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죠. 변화된 사람은 자기가 앞장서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정말로 은혜로운 교회로 세워갑니다. 변화된 성도들의 교회는 자기 자신보다 다른 사람들을 앞세울 줄 아는 성도들입니다. 그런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해서 하나님의 큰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도 언제나 할 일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새로운 성도들이 들어왔는데 나를 드러내고 나를 드러내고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니까, 여러분, 자기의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아세요? 독사의 자식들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왜 바리새인, 사두개인, 종교 지도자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했느냐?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야 되는데 말씀을 가르친다는 사람들이, 예배를 주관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앞에 나와서 기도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교회를 끌고 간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그런 모습, 예수님이 제일 싫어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드러나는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증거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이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변화된 성도고 변화된 교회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만나셨습니까? 예수 만나 변화된 성도입니까? 그렇다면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이 모습들이 담임 목사인 저부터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정말 충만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엎드릴 줄 아는 목회자와 성도, 조용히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줄 아는 목회자와 성도, 열심이 있는데 그 열심에는 절제가 더해지고 인내가 더해지고 경건이 더해지는 열심, 그리고 나를 드러내기보다는 예수님이 드러나는 교회, 주님이 증거되는 신앙생활, 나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는 교회, 얼마나 아름답고 이상적인 교회입니까? 성경에 변화된 사람들은 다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서로 짜맞춘 것도 아니고 서로 다른 시대에 살았는데 한결같이 똑같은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이런 교회, 이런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아름답고 멋진 교회를 만들어가는 열매 있는 우리 조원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